나는 탐정이다. 오늘 난 한 통의 사건 의뢰 전화가 왔어.
저희 아이가 없어졌어요. 아무래도 누가 데려간 것 같아요. 나이는 여섯 살, 이름은 은비고요.
사라진 아이의 단서를 쫓아 이곳까지 왔다. 은비의 팔찌, 이곳에 있는 것이 틀림없다. 시간이 많지 않다. 서두르자. 씨씨티비가 있군. 씨씨티비부터 처리하자.
반갑습니다, 고객님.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여기 주문하신 갤럭시 Z 폴드 투 파이브지입니다. 바로 개통 도와드렸습니다.
좋았어. 갤럭시 Z 폴드 투 파이브지의 노치가 사라진 풀 스크린 덕에 이게 실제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없게 되지. 이러니 화면이 허전할 수밖에. 명불허전. 이곳인가? 내부 상황을 먼저 파악해야 한다. 어떻게 하지? 역시 flex 중에 flex는 갤럭시 Z 폴드 투 파이브지의 힌지 flex 모드. 두 손 자유롭게 원하는 각도로 다 찍을 수 있지. 볼 때마다 짜릿해. 최고야! 저 소파에 사라진 아이가 있는 것이 틀림없어. 이 상황을 의뢰인에게 알리자. 이런, 새 폰이라 저장된 번호가 하나도 없잖아. 번거롭고 복잡한 연락처 옮기기와 데이터 백업도 팀 매니저가 도와주니 정말 쉽고 빠르다. 점점 서비스의 벽이 느껴진다. 완벽. 받아라, 받아라. 아이가 위험해. 멈춰! 고양이?
저희 아이가 없어졌어요.
어, 없어졌던 아이가 고양이였던 거였어?
나이는 여섯 살, 이름은 은비고요. 이름은 은비고요. 탐정님, 어, 방금 어떤 친절하신 분이 저희 은비 잘 보살펴주고 있다고 연락이 왔어요. <laughs>
고객님, 쓰시던 폰은 바로 보상 받아보실 수 있는데 접수 도와드릴까요?